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곡은 추억과 낭만의 통기타 구 권에 들어있는 곡입니다. 해바라기의 사랑의 시라는 곡을 택했고요. 이 곡의 전주곡을 위주로 이 시간 꾸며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곡들과 마찬가지로요, 독주로 할 수 있도록 편곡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가 판서가 되어 있고요. 이 내용대로 하나씩 꼼꼼히 진행하도록 해보죠. 음, 제가 오늘 기타 소리를, 코러스를 조금 넣었어요. 그 무슨 말이냐 하면, 그냥 이 원래의 생톤으로 하게 되면 이런 소리가 나오겠죠. 코러스라는 음향을 조금 넣으면 약간 이제 예, 예, 마치 두 대의 기타가 같이 퉁기는 것 같은 사운드를 낼 수가 있죠. 물론 뭐 장단점이 있겠습니다만 이 곡의 분위기가 코러스에 좀 맞을 것 같아서요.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 조금 어, 기타 소리가 약간 음, 다르구나 하는 생각을 가질까봐 미리 조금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러면 전체 아홉 마디의 전주가 있는데요. 제가 천천히 보여드리고 판사한 내용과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전주가 되죠. 그리고 이제 노래는 네, 아르페지오를 조금 이제, 어, 네 개씩 두 번 치는 걸로 사랑의 시간으로 떠나요, 그대 팔에 나를 감싸고 나 그대를 사랑해요, 이렇게 예, 만들었어요. 자, 우선 전주 첫째 마디부터 판사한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죠. 자, G 코드지만 솔 하나만 누르면 되죠. 육 번 선 베이스 솔과 삼 번 선을 동시에 퉁겨 주시고요. 이때 저는 이제 엄지와 중지를 씁니다. 이렇게. 그리고 사 번 선 개방은 집게 손가락으로 퉁겨줍니다. 그리고 C는 반지 손가락으로 퉁기게 되죠. 네, 그리고 도. 네, 다시 말하자면 오른손의 손가락의 할당을 일, 이, 삼 번에 이렇게 갖다 대는 것이 아니라 이 번부터 기준을 삼는 것이죠. 이 번, 삼 번, 사 번을 에이 엠 아이로 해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엄지는 두 줄로 담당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솔, 레, 시, 도. 됐죠? 네. 그 다음 마디 솔, 레, 시까지는 같아요. 솔, 레, 시, 레, 도가 되겠습니다. 되었죠? 네, 이걸 똑같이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 악보에는 전부 네 마디를 다 그려 놓았습니다만 제가 굳이 판서할 때는 이 두 마디만 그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 네 마디가 두 번 반복이 되는 것이죠. 네, 다시 한번 보시면, 네, 그리고 이제 라, 솔, 레, 시 이렇게 이제, 이제 주 선율이 나오게 되겠죠. 네, 이 부분은 원래 그 음원을 들어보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일렉기타가 나오지만 독주로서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베이스와 나머지 여백의 코드를 치기 위해서는 이게 좀 곤란해요. 그래서 편곡을 이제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우선 <clears throat> 삼 플랫에 바레를 해주시고요. 육 번 줄까지 다 해도 되겠습니다만 저는 오 번 줄까지만 합니다. 그래서 삼 번 플랫에 바레를 오 번 줄까지 해주시고 새끼손가락부터 나란히 음 세 개를 다 짚어요. 미, 아, 라와 미, 도가 되겠죠. 그래서 C 코드에서 선율, 멜로디가 라에 나오는 그런 구성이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요 모양으로 세 개를 나란히 잡고 베이스 집게 손가락으로 바레 안에서 나오게 되죠. 그러면 땅 멜로디 라와 베이스 동시에 치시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이 번 줄을 눌러놓은 음들을 치게 되면 이렇게 해결되겠죠. 그 다음에 라를 떼면 바레 안에 솔에 나오게 됩니다. 솔. 그리고 다 들어버리면 이 바레 안에 레까지 나오죠. 자, 이때 주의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하면 여기서 저는 이 레라고 하는 음에서는 다시 바레를 육 번 줄까지 확장을 해서 바꿉니다. 한번 볼까요? 천천히. 네, 그리고 떼면서 이 손가락을 육 번 줄까지 옮기는 것이죠. 이렇게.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그 다음의 운지의 진행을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죠. 뭐 어쨌건 그렇게 해서 이 번 줄 레를 퉁깁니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제 확장을 해야 돼요. 뻗어서 일 번 선 칠 플랫의 멜로디 C를 눌러주시고 육 번 줄의 솔은 이미 잡혀 있습니다만 이렇게 들어줍니다. 옆에서 보시면 바레가 아니고 이렇게 들어주죠. 그래서 가운데 전부 열리게 하는 것이죠. 개방현 솔과 시, 즉 이 번 선과 삼 번 선이 개방현이 나오게 하는 G 코드의 변형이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선의 멜로디 칠 플랫의 C와 육 번 선 삼 플랫의 베이스 솔 두 개만 누르고 나머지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죠. 땅, 개방, 개방 되었죠. 네, 그리고 이 솔을 가능하면 베이스는 유지되어야 하니까 떼지 마시고요. 라, 삼 번 손가락으로 라. 네, 여기까지 이 베이스 소리가 이어져야 한다는 말이죠. 자, 참 다시 볼까요? 네, 그리고 미끄러져 가면서 솔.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삼으로 가이드 표시를 해 놓은 것이죠. 가이드라인으로 끌고 갔습니다. 땅. 다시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마디는 디 세븐이기 때문에 역시 이 손가락이 다시 또 가이드라인으로 하나 더 가야 되겠죠. 그리고 네, 디 세븐 다시 짚히죠. 여기서. 그러면 구성음들을 치면 되죠. 일 번 선 멜로디와 사 번 선 개방현 베이스, 그리고 이 삼 번, 이 번 줄의 라도 구성음을 퉁겨주겠죠. 네, 그리고 이제 주의해야 합니다. 자, 파샵과 솔 다시 파샵. 셋 있다는 표의 십육 번 음표 따라랑이죠. 어, hammering과 pulling off를 연이어서 따, 아, 아니 되겠어요. 천천히 볼까요? 자, 퉁기고 새끼손가락으로 때려서, 그리고 또 잡아 당겨서 파가 도로 나오게. 여기서 이제 디 세븐을 떼지 않고 그대로 둔 채로 이 연습을 좀 이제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손을 보시면 전혀 손목이나 엄지나 팔이 뭐 이런 식으로 영향을 안 받아야 되겠죠. 그대로 고정을 시켜둔 채로 새끼손가락만 쓰는 것이죠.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아, 그렇죠. 다시 이렇게 되는 것이죠. 빠따 따 따라란. 그리고 개방현 되겠죠. 다 떼버리고 미. 그 다음에 다시 파샵. 연결해 볼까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레와 솔 두 개만 눌러주시고 땅. 자, 베이스는 끝까지 가야 되니까 떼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레, 도, 시, 도, 레 되었죠? 네, 그리고 다시 또 도도리를 한 번 더 하죠. 똑같이 네 마디를 한 번 더 하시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레, 도, 시, 도, 시 하면서 전주가 끝나게 됩니다. 자, 끊김없이 제가 천천히 해설 없이 한번 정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주가 끝나게 되죠. 네, 그리고 이제 노래가 바로 솔 하나만 누르고 사랑의 시간으로 떠나요 그대 팔에 나를 감싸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반주 파트 조금의 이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